민도혁 알아? 깜빵에 쳐 넣어버려.
아, <laughs> 왜? 민도혁이 뭐 잘못한 거 있어?
아니 그냥 좀 꼴배기가 싫어서.
K랑 민도혁 분명히 뭔가 있습니다. 우리 같이 언제 팽당할지 모르는 파리 목숨 처지에 K의 아킬레스건 정도는 쥐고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?
내 이름을 함부로 찌끄려? <laughs> 니깐 놈이 감히. 아버진 내 편이야. 영원히 아들 편이라고. 벌써? 아이고, 아이고. 민도혁, 내가 널 왜 이리 끔찍이 미워하게 됐는지 궁금해? 지금부터 너와 나의 악연에 대해 얘기해주지.
도와주세요! 도와주세요! 우리 아이가 아파요!
너와 난 한 집에서 태어났어. 하지만 신분은 천지 차이였지. 넌 성찬그룹 심용 회장의 아들, 난 그 회장님의 집사놈 자식.
우리 아이가 아프다고요?
넌 내 아버지 출신이 우습겠지만 그도 한땐 꽤 멀쩡한 인간이었어. 내가 생인손에 걸려 죽을 지경이 되기 전까진. 난 죽을 고비에서 몇 번을 까무러치고 있는데 의사란 놈들은 회장 아들만 들여다보고 있었대. 고작 콧물 좀 나는 너란 놈을 말이야. 당연히 내 아버진 돌아버린 거지. 불쌍한 날 하늘이 도왔을까? 그때 네 어머닌 난산 후유증으로 하와이에서 요양 중이었다네? 그렇게 너와 나의 운명이 바뀐 거야. 쥐도 새도 모르게.
너를 살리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.
미안해.
그렇다고 내가 네 자리를 거저먹었다고 생각하면 섭하지. 성찬그룹의 후계자, 심용 회장님의 외아들로 코피를 쏟고 약을 털어먹으며 왕좌의 무게를 견딘 건 나야.
오, 대단해, 우리 아들.
이번에 준석이 과학고 수석 입학한 기념으로 아빠가 준비한 선물이야. 네가 잘 길들여봐.
정말요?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멋있어요. <laughs>
우리 준석이 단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.
너무 좋아요.
세상에, 내가 어떻게 이런 완벽한 아들을 낳았을까요?
내 생애 가장 행복한 순간, 그리고 가장 불행했던 날.
준석이 피를 많이 흘렸어. 반드시 살려야 돼. 하나밖에 없는 성찬그룹의 후계자니까.
수혈 준비해주세요. 그날 긴급 수혈을 받지 않았다면 영영 그 비밀은 감춰졌을까?
아, 송 변호사.
네.
유언장을 다시 써야겠어. 그 준석이한테 줬던 회사 지분 전부 다 원점으로 돌려놔. 서둘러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어, 어떻게 됐어? 내 친아들은 찾았나?
죄송합니다. 이미 오래전에 사망하신 걸로 확인됐습니다.
죽다니. 내 아들이 왜 죽어? 하나뿐인 내 아들이 왜? 남의 새끼는 멀쩡히 살아있는데 내 핏줄에 죽는다는 게 말이 돼?
난 괴물이 되기로 결심했어. 술을 퍼마시고 여자를 만나고 네 아버지 돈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권력을 부리고 세상을 희롱했어. 나라까지 가볼 참이었지.
가짜라는 이유로 자식을 버린 건 잘난 네 부모였으니까.
어젯밤에 또 무슨 짓을 했어? 이런 흉측한 가면을 뒤집어 쓰고 대체 어딜 쏘다니는 거야? 아버지가 아시면은 레벨업 떨어질 거 몰라?
그래서 저 버리게요? 친자식 아니니까?
준석아!
가짜잖아요, 어차피 나. 언제든 구실 찾아서 버릴 생각 아니에요?
억지 부리지 마. 넌 하나밖에 없는 엄마 자식이야. 너 달라질 거 아무것도 없어.
아니요, 모든 게 달라졌어요. 아버진 나 대신 사촌들이랑 말 타러 다니고 엄마는 날 경멸하고 있잖아요.
그건 네가 자꾸 삐뚤어지니까.
거짓말, 거짓말! 그날 이후로 매일 매시간 매초 난 쓰레기통에 버려진 유기견 새끼였어요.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데 매일 불안에 미칠 것 같은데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엄마의 그 가증스러운 미소가 얼마나 역겨운지 알아요?
준석이 너 고작 이런 아이였니? 이 정도 어려움도 견딜 강단이 없다면 차라리 여기서 관두자. 미국으로 가버려. 넌 점점 변해갈 거고 이젠 엄마도 네 일 수습하는데 지쳤어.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떠나.
드디어 본심이 나오시네요. 내가 부끄럽다. 이거죠.
그래, 부끄러워. 넌 오늘부터 내 자식 아니야. 넌 가짜야.
맞아. 난 가짜야. 그럼 진짜인 너는 얼마나 대단한지 궁금한데? 가짜와 진짜의 싸움이라. 기대할게, 민도혁. 치워.